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물론 많은 노력과 열정, 창의성, 시야, 인내심, 그리고 일관성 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이상으로 가난한 습관을 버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러한 습관 중에서도 가장 먼저 버려야 할 것은 미루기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종종 일을 미루고 미루다가 시간이 다 지나면 새로운 기회를 놓치기 마련입니다. 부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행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을 미루지 않고 즉각적인 조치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성공의 일부분으로 바라보며 실패에서 배우고 성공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재투자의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수입을 바로 쓰기 마련입니다. 반면 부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수입을 다시 투자하여 미래의 수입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재산을 가치 있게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투자와 관리를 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비즈니스 계획을 신중하게 검토하며 그들이 투자하고자 하는 분야에 대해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확실성과 위험을 최소화하며 자신들의 투자에 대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자신들의 가치관과 목표를 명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삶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계획을 세우며 그들의 모든 선택과 행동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가난한 습관을 버리고 부자들의 습관을 가져가면 더욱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